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세관심사 강화하는 중국 관광객 통큰 쇼핑의 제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중국의 관광객이 이제 해외 단체 여행이 풀렸죠. 거의 대부분 풀렸습니다. 거의 대부분 풀리면서 이제 많은 중국의 관광객들이 세계로 널리 널리 뻗어나가는데 해외에 나가서 쇼핑을 굉장히 많이 하죠. 굉장히 많이 하는데 이것을 중국이 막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주제는 이겁니다. 세관심사 강화로 해외 통큰 쇼핑의 제동입니다. 최근 중국은 6년 만에 자국인의 해외 단체 관광을 허용을 했죠. 지금 한 3차에 걸쳐서 지금 허용을 했고 한 99개 국가인가요? 그 정도 허용을 했습니다. 지금 중국의 여행 적자는 이미 알려진 사실이죠. 왜냐하면 해외에서 통큰 쇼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막 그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중국은 이런 중국인들의 해외 통큰 쇼핑을 무기로 해서 해외 교역에 많은 지렛대로 삼았어요. 그런데 중국의 경제 위기가 닥치게 되자 자국민의 통큰 쇼핑을 제동을 걸고 있는 이러한 상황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행 후 세관 심사의 강화로 몇 시간이나 조사받는 사연들도 지금 SNS에 올라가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세관심사 강화하는 중국, 중국 관광객 통큰 쇼핑의 제동입니다. 먼저 알아볼 내용은 통큰 쇼핑에 제동을 거는 중국이에요. 세관 심사를 강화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중국의 가장 큰 골칫거리 중에 하나가 자국 관광객의 폭풍 쇼핑이라는 거죠. 해외에 나가서 너무 많은 물건들을 사온다. 그리고 돈이 있는 대로, 있는 사람은 있는 대로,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좀 많이 쓴다라는 거죠. 이 때문에 세계 각국이 중국 관광객이 들어오면 이러한 통큰 쇼핑 때문에 많은 여행 흑자를 벌어들이게 됩니다. 이 때문에 중국인들의 관광객 유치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중국도 이것을 어떻게 좀 막아봐야 되는, 이전에 이것을 통해서 외국의 지금 외국 경제를 여는 지렛대로 사용을 했지만 이것을 포기할 만큼 지금 중국의 상황이 좋지 않다. 그래서 중국이 공항에서 세관 감사를 강화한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왜 중국이 이때 세관 심사를 강화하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건지. 첫 번째, 해외 대리 구매를 단속합니다.
지금 해외 나가지 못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지금 다른 사람들 통해서 이것도 사와줘 저것도 사와줘 그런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 세수 증대를 시킬 수 있습니다. 해외에 들어온 물품을 중간에 와서 사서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밀수죠. 밀수인데 밀수한 것 제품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SNS 게시물에는 이렇게 올라옵니다. 세관의 신무기를 조심하라. 그리고 중국 입국 후 공항 수화물 수취대에서 찾은 여행 가방에 노란 딱지의 큰 자물쇠에 당황했다. 해외에서 중국으로 들어온 한 항공편에서는 100명 이상이 붙잡혀 다음날 새벽 5시까지 조사를 받았다. 외국에서 상하이나 칭다오 국제공항으로 입국할 때 승객의 짐 검사가 대규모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SNS 소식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지금 여행 가방에 노란색 자물쇠를 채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국제선에서 내린 후 수화물 수취대에서 짐을 기다리고 있는데 컨베이어 벨트 위에 돌아가는 짐마다 커다란 노란색 자물쇠가 걸렸거나 봉인된 채 딱지가 붙어 있다라는 소식의 내용도 올라와 있습니다. 딱지에서는 지금 이런 글귀가 나오고 있는데, 당신의 짐은 세관 감독하에 있으니 세관 신고서를 작성해 검사에 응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무단으로 봉인을 뜯거나 훼손하면 관련법에 따라 책임을 물을 수 있다라는 경고의 문구가 있다고 합니다. 자, 바로 이런 것이죠. 지금 보시면 우리가 여행용 가방에 이렇게 똘똘 감아서 지금 열지도 못하게 지금 막아놓은 상황이죠. 이 자물쇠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내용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껏 허용했었던 폭풍 쇼핑, 이것을 허용하는 쪽에서 허용하지 않는 쪽으로 지금 바꾸는데 중국이 왜 이러냐라는 것이죠. 일반적으로 중국관 세관이 관리가 센 것은 이미 알려진 사실이죠. 제가 중국을 통과할 때도 중국을 통과하는 데만 해도 다 뒤집어 엎었었던 기억들이 납니다. 중국 세관은 원래 X선 판독기를 통해 면세 한도를 넘거나 반입 제한 물품으로 의심되면 수화물을 봉인해 그 소유주와 함께 자세히 조사를 해왔습니다. 문제는 최근 중국의 수화물에 대한 봉인이 부쩍 늘어난 것이죠.
그러면 이것을 바뀐 중국의 정책으로 볼 수도 있는데, 중국인들의 대리구매는 이미 널리 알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대리구매를 상당히 많이 해왔고, 이러한 것들을 통해 많은 폭풍 쇼핑을 해왔던 것도 너무나도 잘 알려진 상황이죠. 당국과 같은 경우는 이를 알면서도 눈 감아줬고, 이런 중국인의 여행 스타일을 외국 정부와 기업과 협상할 때, 그래서 중국 정부가 외국과 그리고 외국의 기업들과 협상을 할 때 사용하는 한 가지의 카드로 사용을 했다는 거죠. 우리와 또 교역을 하면 너희들에게 여행객도 보내줄 거야. 여행객도 보내주면 이 여행객들이 많은 쇼핑하는 건 너희도 잘 알잖아. 그러니까 우리에게 더 좋은 조건으로 너희 문호를 개방해줘. 이런 이야기들을 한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그 나라 경제를 좌지우지하는 이러한 일도 있었기도 했지만요. 현재 사드 보복을 통해 한국의 단체 관광객을 보내지 않는 것도 이런 카드를 사용한 것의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단속은 이러한 중국 카드를 해외 지금 전체 해외 여행객들을 이 제한을 풀어줬잖아요. 한국도 풀어줬는데, 이런 풀어줬을 때 한국의 여행 관리자들은 기뻐했죠. 많이 기뻐했습니다. 많이 기뻐했는데 이러한 카드를, 폭풍 쇼핑 카드를 이제 포기하겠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왜 중국은 이런 카드를 포기할 정도로 이러한 정책의 변화를 가져왔을까라는 점입니다. 대리구매와 같은 경우는 아까 언급했다시피 밀수입니다. 밀수고 많은 물건을 가져와서 이 물건을 뿌리죠. 그 나라 안에 뿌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밀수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정책 변화는 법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요. 원래 해왔던 정책을 더욱더 강화한 측면밖에 없기 때문이고, 이전에 눈 감아왔던 것을 이제 눈 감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지금껏 대리구매를 허용했던 중국이 이제 와서 단속하겠다라는 것은 그럴 만한 이유가 지금 중국에서 발생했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최근 중국 지방정부가 완전히 재정 적자 상태, 자본 잠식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부동산 문제 때문에 지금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이런 부동산 문제가 숨어있는 부채가 어마어마하죠. 숨어있는 부채가 어마어마하고 이 숨어있는 부채마저도 부동산 회사들에게 줄여라, 중국 은행들에게 줄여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이 숨어있는 부채를 줄이기에 안달이 난 지금 중국 정부라는 거죠. 그 연장선상에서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중국의 지방정부의 세수 부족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이것이 시한폭탄으로 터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를 고려하면 지방의 세수 확대를 위한 중앙정부 차원의 지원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외에 최근 한국을 비롯한 일본, 미국에 대한 해외 단체의 여행을 허용하면서 생기는 해외 정부의 압박과 국부 유출 방지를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한국, 미국, 일본 지금 해외 단체 여행 허락했죠. 허락을 하면서 지금 또 하나의 무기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지금 폭풍 쇼핑을 잡겠다. 그러니 너희들이 좀 알아서 기어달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 하나의 것은 국부 유출 방지, 달러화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이 달러화가 유출되는 것을 방지하겠다라는 그런 측면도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번에 중국 정부가 해외에 여행을 갔다 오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가방을 뒤지고 있는 것, 그리고 해외 폭풍 쇼핑을 제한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중국 정부가 굉장히 불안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중국의 지방정부는 굉장히 어렵다, 이러한 내용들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